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퀸입니다. 오늘은 과거의 국민정석 날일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해 보면서 해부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이 날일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약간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왜 요즘 인공지능 시대에 이 날일자가 잘 안 보이는지 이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날일자 하면 다음 수로 어떤 행마가 떠오르시나요? 우리 여러분들 실전이시라면 어떻게 받으실지 좀 궁금한데요. 그럼 강좌 시작에 앞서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단 백의 날일자가 극 초반에 두어졌을 때 승률상으로는 약 4%가량 떨어집니다. 변벌림은 어떨까요? 변벌림을 두었을 때는 승률상으로는 3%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 날일자보다는 변벌림이 약간 낮다라는 의미인데요. 아마도 우리 요즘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러한 모양에서 부분적으로 붙여가는 정석이 많이 쓰여지고 최선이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혹시 이런 모양에서 3-3을 침입하는 분들은 안 계시죠? 만약 3-3 침입하면 특히 날일자의 자세에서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막아서 백돌을 살려주더라도 이렇게 백은 살아갈 수 있지만 불만입니다. 굉장히 작게 살았고요. 흑에게 두터운 외세를 내주어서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날일자에서는 이 모양이 나오게 되면 첫 번째로 요즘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붙여가는 정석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초반전에서는 다양한 선택이 있습니다만 흑으로서 여기서 단수를 쳐서 호구를 치고 백을 건너가게 해주고 늘어서 받을 때 손 빼고 일단락이 되는 이러한 정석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는 주변 이제 돌의 배석에 따라서 흑이 두터울 때는 막아서 끊어가게 되면 싸움으로 이렇게 이끌어서 백의 귀를 살려주고 단수를 쳐서 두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배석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런데 이제 이 붙여가는 수에 대해서는 아마 많이 이제 익숙하시고 사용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날일자를 두는 수가 단순히 조금 좋지 않다라고 하여서 거의 기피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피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데 이렇게 돌이 놓여 있는 상황에서는, 상대의 돌이 놓여 있는 상황에서는 붙이는 수보다 날일자가 나은 경우가 많습니다. 날일자를 두고 받아줄 때 한 칸으로 벌려서 안정을 할 때 아주 유용해요. 그러니까 이 날일자가 실제로 백의 날일자가 사라진 수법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안정을 할 때 이렇게 변의 돌이 요 정도로 놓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붙이고 젖혀가는 수법도 물론 있지만 이럴 때도 흑이 단수를 쳐서 만약에 이어서 받게 되면 그냥 이때는 건너갈 수도 있지만 귀의 한 점을 단수로 제압해서 귀를 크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형태가 나오게 되면 물론 주변 배석을 봐야 되지만 백이 그냥 쉽게 귀에서 안정을 할 수가 있어서 이러한 배석에서는 요즘 이제 수법으로는 따라서 젖혀서 좀 상대방의 돌을 있게끔 유도해서 무겁게 만들어서 공격하는 이런 수도 아주 유력하고요. 그래서 12번은 악수가 되고 보통은 5번, 7번이 비어있을 때 이어놓고 변을 벌려가는데 이렇게 상대 돌들이 있을 때는 지금 이러한 착점이 무거워지는 거죠. 변에 벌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호구를 쳐서 단수를 허용하고 집으로는 손해지만 이렇게 좀 중앙으로 약간은 머리가 내미는 행마를, 머리를 내미는 행마를 돌을 버리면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둘 경우에 흑이 좀 5번, 7번의 주변 배석을 살려서 백을 공격하는 아주 효율적인 공격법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럴 때도 단순하게 이 붙여가는 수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지 마시고 날일자를 두고 받아줄 때 이렇게 붙여가는 이러한 착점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흑이 만약 이런 모양을 빈삼각으로 좀 웅크려서 백을 공격하면 밀어가는 자세가 좋아서 이런 모양 자체로 흑이 당했다는 거거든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 또 이렇게 양쪽으로 눌려서 많이 당하는 형태예요. 흑이 불만이고요. 11번으로 빈삼각으로 이렇게 웅크리는 수도 과거에 좀 심심치 않게 보여줬던 정석의 진행인데 좀 이런 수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뭐 요즘식으로 따져보면은 뭐 이렇게 씌워가면 뭐 한번 들여다 봐놓고 요런 형태로 충분히 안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날일자가 타개를 할 때 여전히 많이 쓰이는 행마인데 좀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붙여서 젖혀가는 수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특히 어느 정도, 한 요 정도 간격에서 백이 벌릴 수 있을 때는 날일자가 좀 제격인 상황이에요. 날일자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또 하나, 이 배석에 없을 때, 이제 배석이 없을 때 그냥 날일자를 두게 되면 앞서 제가 승률이 4%가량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흑의 최선의 대응은 어디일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laughs> 손을 빼고 대응을 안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러면 백은 3, 3을 두어 올 경우에 네, 흑이 이렇게 두 칸으로 벌려서 6번, 7번 교환도 집으로 이제 백이 비록 귀를 차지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교환 자체도 악수라고 봐요. 그러니까 4번에 이제 백의 날일자가 4%가량 떨어지고요. 6번 백의 3, 3이 또 3%가량 떨어집니다. 그러면 벌써 7%가 마이너스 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6으로도 큰 곳이 아니라 차라리 둔다면 부분적으로 어깨를 짚어서 흑돌을 눌러가는 이러한 행마를 추천을 해요. 이렇게 좀 약간 흑돌을 눌러서 전체적으로 외세를 쌓는 진행으로 인공지능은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날일자를 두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최선일지는 이제는 아셨죠? 손 빼는 것이, 무대응으로 대응하는 것이 최선이고, 상대가 3, 3을 두더라도 이제 보시면 배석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점까지 크게 벌릴 수도 있어요. 상대 돌이 아래편에 포진되어 있다면 7번보다는 두 칸이 좋고, 만약에 내 돌에 굳침이 있다면 이렇게 넓게 펼쳐서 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흑이 만족스러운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날일자를 두었을 때 협공정석이 참 많이 두었던 그 되협공 정석인데 받아주고 협공을 한다 해서 되협공이라고 했죠. 자, 되협공을 가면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이럴 때도요, 3, 3으로 진행하지 않습니다. 3, 3을 진행하게 되면 한번 붙여놓고 늘어서 받을 때 손을 빼고 진행을 해요. 물론 느는 것도 굉장히 큽니다만 허술해 보이지만 자체로 백이 조금 발이 느리다고 봐요. 약간 느슨하다고 보기 때문에 손을 빼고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흑이 약간은 우세한 결과이고요. 이런 곳을 두더라도 뭐 따라서 손 따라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냥 두 칸으로 벌려서 안정을 하면 백의 좀 행마가 약간 둔탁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백은 중앙으로 지금도 뛰어나오는 게 정수고, 이제 만약에 흑이 받아주게 되면 변으로 다가가면서 서로 미생마는 동행하라 라는 격언대로 이렇게 서로서로 동행하면서 일어나는 싸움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이 진행은 이제 기본 행마만 몇 개 보여드렸는데 주변 배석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5번으로 두고 6번 3, 3 두면 아까 제가 붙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입구자로 두어가는 이 정석도 과거에 정말 많이 사랑받던 국민 정석 중 하나였어요. 젖혀가고 이렇게 단수로 축을 제압하더라도 당하더라도 축머리를 사용해서 둘 수 있다라고 알려졌는데 흑이 좋습니다. 축으로 제압할 경우에 백이 축머리를 사용하더라도 흑이 따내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는 이렇게 변화점으로 좀 크게 돌을 가져갔었는데 인공지능은 더하죠. 여기까지, 한 이 정도까지 더 넓게 펼쳐서 백 한 점을 제압합니다. 축을 박리하는데 최대한 넓게 펼쳐서 두는 것이 아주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모양이 진행되었을 때 흑이 두터운 결과입니다. 자, 따라서 백은 지금 보시면 그 7번, 8번의 흑의 교환이 좀 약간 악수라고 봐요. 그래서 젖히는 수는 축이 불리할 때는 좋지 않고요. 그리고 축하고 관계없이 지금 부분적으로 이렇게 치받아서 두 점머리 맞지 말라는 건데 두 점머리 이렇게 맞는 모양을 허용하더라도 이런 모양이 됐을 때 이 들여다보는 착점이 굉장히 백으로서는 기분 좋은 활용이에요. 이렇게 전개가 되면 백의 실속이 흑의 두터움보다 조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흑이 우세한 결과이고요. 뭐 승률상으로는 거의 6대 4까지 벌어지네요. 자, 날일자가요. 여러분들께서 좀 아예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돌 타기할 때는 이 날일자가 많이 나오니까 좀 알아두셨다가 언제든지 사용해 보실 수 있고, 또 어떤 경우에 사용을 하냐면 변벌림 후에 이러한 모양에서 붙이고 젖히면 4번의 돌이 지금 보시면 흑에게 눌려서 좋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 원래 기존의 이 모양이 4번의 돌이 적어도 11번 바로 옆에 이렇게 꼬부려져 있거나 날일자로 가 있어서 모양을 좀 펼쳐가야 되는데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은 백이 괴롭습니다. 늘어서 받으면 자체로 굴복이고요. 젖히면 따라 젖혔을 때 이 모양을 호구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느는 수가 활용이 많이 당하고요. 뒷맛이 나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양이 좀 자체로 백이 당했다는 거예요. 밀렸을 때 괴롭기 때문에 변벌림에서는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면 아주 실패죠. 백의 그 변벌림 4번의 돌이 지금 6번하고는 조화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날일자가 나오는 겁니다. 받아주면 한 칸을 전개해서 진행을 하고요. 또는 그냥 한 칸을 띄어서 모양을 키울 수도 있겠죠. 변벌림 여전히 많은 분들께서, 애호가분들께서 애용하시는데 실제로 뭐 나쁘지 않고요. 인공지능 승률상으로도 아주 근소하게 떨어지긴 합니다만 뭐 여전히 특히 접바둑에서 모양을 키울 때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변벌림에서는 붙여가는 행마보다는 한 칸 또는 날일자가 많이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이 날일자에 대한 좀 사용법이 과거에는 바로 날일자로 전개를 해서 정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극 초반에는 약간 느슨하고 상대 돌에 이렇게 붙어서 바로 압박을 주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승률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상대에게 쉽게 선수를 허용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타개에 있어서는 또는 모양을 키울 때 실리적으로 이 날일자가 여전히 많이 사용되는 아주 큰 곳이 될 수 있는 수법이니까요. 기억을 하셨다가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과거의 국민정석 날일자에 대해서 한번 더 짚어드렸는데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 요즘 인공지능 시대에 날일자가 아예 사라졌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초반에는 이 걸침에 손을 빼고 진행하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으로 부분적으로는 붙여서 젖혀가는 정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실전에서 상대 돌이 공격이 왔을 때는 이 날일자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